네, 지금 전기차 시장, 겉으로 보기엔 정말 뜨겁게 질주하고 있죠. 그런데 혹시 이 화려한 질주 뒤에 거대한 폭풍이 몰려오고 있다면 어떨까요? 최근 나온 업계 보고서를 바탕으로 지금 이 글로벌 전기차 시장의 성장 이면에 숨겨진 위험 신호는 대체 뭔지 한번 깊숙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맞습니다. 지금 전기차 시장은요, 그야말로 기록적인 판매량을 계속 갈아치우면서 엄청난 호황을 누리고 있어요. 하지만 바로 이 성장세가 곧 거대한 절벽을 만나서 멈출지도 모른다, 이런 경고가 나오고 있거든요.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자, 일단 숫자부터 한번 보시죠. 전 세계적으로 전기차 시장이 얼마나 뜨거운지 그 스케일을 직접 확인하면 아마 깜짝 놀라실 겁니다.
255만 대. 이게 어느 정도 되는 숫자냐면요. 2025년 8월 딱 한 달 동안 전 세계에서 팔린 순수 전기차 숫자입니다. 와, 정말 몇 년 전만 해도 상상도 못할 그야말로 폭발적인 수치라고 할 수 있죠.
근데 더 놀라운 건 바로 이 성장 속도예요. 이 255만 대라는 숫자가 작년 같은 달이랑 비교하면 무려 17%나 늘어난 거거든요. 그러니까 시장이 단순히 크기만 한 게 아니라 정말 무서운 속도로 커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럼 이 성장을 이끄는 곳은 어디일까요? 유럽, 중국, 미국 할 것 없이 주요 시장 전부가 두 자릿수 성장을 기록하면서 시장을 이끌고 있어요. 특히 유럽은 33%라는 엄청난 성장률을 보이면서 선두에 서 있고요. 겉으로만 보면 정말 아무 문제 없이 순조로워 보이죠.
하지만 말이죠. 이 화려한 숫자 뒤에는 우리가 모르는 또 다른 이야기가 숨어 있습니다. 이 글로벌 평균이라는 걸 걷어내고 각 지역별로 따로따로 들여다보면요. 시장의 온도 차이가 아주 명확하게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특히 서구 시장의 양대 축이라고 할 수 있는 유럽과 미국 시장, 이 두 곳이 지금 완전히 다른 길을 걷고 있습니다. 유럽은 아주 치열하게 경쟁하면서도 꾸준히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반면에 미국 시장 위에는 지금 커다란 물음표가 하나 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럼 먼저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유럽 시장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이곳은 배터리 제조사들 사이에서 격전지라고 불릴 정도로 경쟁이 정말 치열한 곳인데요. 그런데도 시장의 기초 체력, 그러니까 펀더멘털은 아주 튼튼합니다.
유럽 시장의 이 안정성이 뭐 반짝하는 현상이 아니에요. 2025년 들어서 8월까지 누적 판매량을 보니까 이미 작년보다 31%나 성장했더라고요. 이건 아주 꾸준하고 구조적인 수요가 시장을 단단하게 받쳐주고 있다는 증거죠.
이 치열한 경쟁의 한가운데에는 바로 배터리 시장이 있습니다. 중국 업체들이 정말 무서운 기세로 치고 올라오면서 40%를 차지했는데 우리 한국 업체들도 약 35%의 점유율을 굳건하게 지켜내면서 아주 팽팽한 균형을 이루고 있는 상황입니다. 유럽이 이렇게 튼튼하게 성장하는 데는 크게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유럽연합의 아주 강력한 이산화탄소 배출 규제가 꾸준한 전기차 수요를 만들어내고 있고요. 두 번째는 한국 배터리 업체들의 유럽향 출하량이 다시 증가세로 돌아섰다는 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런 치열한 경쟁 속에서도 우리 기업들의 시장 점유율이 안정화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자, 이제 이야기의 반대편으로 가보겠습니다. 바로 미국 시장인데요. 여기에 우리가 주목해야 할 불확실성의 핵심, 그러니까 거대한 폭풍의 눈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앞에서 미국 성장률도 20%로 꽤 높았잖아요. 하지만 이 숫자는요, 곧 닥쳐올 어떤 마감 시한 때문에 만들어진 일종의 신기루, 거품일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현상을 설명하는 경제 용어가 있습니다. 바로 pull-in 수요, pull-in demand라는 건데요. 쉽게 말해 보조금 같은 혜택이 곧 끝난다고 하니까 소비자들이 사라지기 전에 구매를 막 서두르면서 일시적으로 수요가 폭발하는 현상이죠. 지금 미국 시장의 판매 급증이 바로 이 때문이라는 겁니다.
이 타임라인을 보시면 상황이 더 명확해져요. 8월에 보조금 종료 소식이 알려지면서 판매가 급증하기 시작하고 10월 마감 시한에 맞춰서 수요가 정점을 찍습니다. 그리고 11월 보조금이 딱 사라지면 수요가 말 그대로 절벽 아래로 뚝 떨어질 거로 예상되는 거죠. 이걸 바로 보조금 절벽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이게 그냥 막연한 추측이 아니에요. 벌써 배터리 제조사들은 이 수요 절벽을 예상하고 4분기 출하량 전망치를 낮춰 잡고 있습니다. 시장 참여자들이 이미 다가올 충격에 대비하고 있다는 아주 명백한 신호라고 할 수 있겠죠.
그렇다면 이렇게 한쪽은 맑고 한쪽은 폭풍전야인 상황에서 우리 투자자들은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이 불확실성을 어떻게 헤쳐나가야 할지 전문가들은 어떻게 보고 있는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한쪽은 안정적이고 다른 한쪽은 언제 터질지 모르는 폭탄을 안고 있는 상황. 이렇게 불확실성이 클 때 전문가들은 과연 어떤 전략을 추천하고 있을까요?
전문가들의 조언은 딱 한 문장으로 요약됩니다. 4분기 미국 수요를 확인한 후에 접근하라. 즉, 섣불리 움직이지 말고 보조금 절벽의 충격이 실제로 어느 정도인지 데이터로 확인될 때까지 일단 기다리라는 아주 신중한 접근법을 권고하고 있는 겁니다.
자, 오늘 내용의 핵심 세 가지로 딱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글로벌 전기차 시장 전체는 여전히 강하지만 그 속을 들여다보면 지역별로 온도 차이가 아주 크다. 둘째, 유럽은 규제를 기반으로 한 안정적인 성장과 치열한 경쟁이 공존하는 시장이다. 그리고 마지막 셋째, 미국 시장은 10월 보조금 마감 이후에 진짜 실력을 평가받는 아주 중대한 시험대에 오르게 될 것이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볼 질문입니다. 과연 미국의 이 보조금 절벽은 잠깐 겪고 지나가는 성장통일까요? 아니면 글로벌 전기차 붐 전체의 흐름을 바꿔버릴 거대한 변곡점이 될까요? 올 연말에 발표될 미국의 4분기 데이터에 전 세계의 시선이 집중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